<laughs> 그거 아세요? 그 바쿠라는 이름 지을 때 그 어감이 약간 일본어로 그러니까 약간 쿠앙 하면서 그 이빨 칵 하는 그게 파쿠 하는 건데 그 바쿠에다가 뭔가 뭐시기 뭐시기 단 이렇게 붙이면은 바쿠단이 돼가지고 폭탄이 되거든요? 그래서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이거 괜찮겠다 해서 이름을 지은 거였는데 <laughs> 바쿠단이 되면은 폭탄이 되거든요. <laughs> 폭탄이. <laughs> 그리고 아니 바쿠단 예.
바쿠 터질게.
아,
바쿠 대가리에 바쿠가 아니었네.
아, <laughs> 너, 아니.
엥, 우리의 정체가
아니요. 그냥 이름이 그냥 발음이 그렇게 돼가지고 좀 그렇다는 거지.
바쿠를 간대. 호환의 바쿠.
여러분들이 폭탄이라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
폭탄
우리 레제였어? 아니. 아니.
어쩐지 다들 폭탄이라고 하더니만유.
아니. 너무 웃기지 않나요? 그냥 파쿠파쿠 하는 게 귀여워가지고 이번에 그 윤이랑 한 그거 있잖아요. 팝핀캔디 피버에도 윤이랑 이제 안 그래도 녹음하면서 거기에 파쿠 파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쿠 바쿠 같아가지고 <laughs> 귀엽다 이런
사키하네 후야가 한화의 부활을 기다립니다.
드디어 자기들 모두 땡땡의 폭발물 신고 받고 왔습니다.
얘기를 하긴 했었는데
폭탄 녀석들.
하긴 그 일본어로 파쿠 파쿠 하는 게 있어요.
우리 생츠 유동이 사일이었어.
No, 아니에요, 여러분. 여러분들 폭탄이라는 뜻 아니고요. 그냥 그런 후일담이 있다 정도?
바쿠가 사삭은 이미 터진 바쿠였구나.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아, 이거를 되게 데뷔하고 초반에 얘기하려고 했었는데 이거 한 번도 얘기를 안 했었네? 얘기해야지만 생각을 하고 얘기를 안 했구나. 폭탄의 악마. <laughs> 얘기해야지. 원래 이름 지을 때 뭐 이렇게 하려고 했어요 하고.
폭탄이라니 우리
그런 게 있었답니다. <laughs>
바쿠는 예술이다.
아니. 여러분들이 폭탄이라는 건 아니니까. 너무 슬퍼는 <laughs> 하지 마셔도. <laughs> 아니요. 저 조커 옆에 끈 없습니다. 저 그런 거 없고요.
바쿠가 깨무는 파쿠에서 따온 건 들은 것 같은데 폭탄머리는 처음 듣네요.
따따다. 폭탄. <laughs> 폭탄 머리라고 안 했어요, 저. 여러분, 저 폭탄 머리라고 한 적 없고요. 그냥 바쿠 뒤에 땡땡 단 이런 거 붙이면은 막 강도단 이런 것처럼 붙이면은 그렇게 된다는 거지. 여러분 보고 폭탄 머리라고 한 적 없어요. 무슨? <laughs> 저 폭탄 머리라고 한 적 없어요.
강도단 이런 것처럼 바쿠.
가장 강한 팬덤이 바쿠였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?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채팅에 송 스커지 같은
아니, 아니, 스커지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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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커지 아니고요.
어쩐지 나만 보면 다 도망가더라.
그 스커지가 뭐냐면은 그 혹시 스타크래프트의 그 저그 유닛 중에 그 자폭하는 애들이 있거든. 자폭 유닛이. 그게 약간 좀 그 날개가 그래서 한번.
오케이, 오더만 내리시면 바로 가서 터질게요.
<laughs> 아니, <laughs> 이게 이렇게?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.